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선언본 글로벌 센터에서 수업하고 있는 학생들이에요. 오늘 저희가 베트남 음식, 대만 음식, 그리고 중국 음식 먹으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무슨 말인지요? 그냥 입에서 녹아요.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. 제 입맛에서는 이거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제 입맛이 진짜 맛있어요.
<laughs> 매운 거.
제가 매운 거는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는 이거는
네, 이거.
성공! <laughs> 안녕.
어?
맛있어.